부동산 간단뉴 부간뉴.
안녕하세요. 매일 부동산 간단 뉴스 부간뉴입니다. 압구정 한강뷰, 세계적 건축 거장이 설계한다. 삼성물산의 초대형 승부수. 삼성물산이 압구정 2구역 재건축 설계를 위해 세계적 건축가 노만 포스터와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노만 포스터는 건축계의 노벨상이라 불리는 프리츠커상 수상자이며 세계 주요 도시의 대표 건축물을 설계한 인물입니다. 기존 설계안보다 한강 조망을 극대화하고 주거 동선을 효율적으로 정교화한 혁신적인 대안 설계안을 제안할 예정입니다. 삼성물산은 서울시 기준에 맞추면서도 사업 지연 없이 최고의 완성도를 지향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명석 부사장은 압구정 2구역을 세계가 부러워할 글로벌 최정상의 주거 명작으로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한강 조망권을 극대화한 프리미엄 설계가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목동 6단지 재건축 속도전 돌입, 2032년 입주 목표로 시공사 선정 본격화. 서울 양천구 목동 신시가지 6단지가 지난 4월 22일 재건축 조합 설립인가를 받으며 설계사 및 시공사 선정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조합 측은 남향 위주 단지 배치, 스카이라인 확보, 단지 통합 설계 등을 중점으로 한 설계에 나설 예정입니다. 목동 6단지의 목표 입주는 2032년이며 올해 안에 시공사 선정 및 설계 작업을 마무리하고 내년 6월까지 통합 심의를 완료할 계획입니다. 최근 거래가 도 활발한데 전용 95평방미터는 지난 3월 26일 13억 3천만 원, 전용 115평방미터는 4월 28일 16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월에는 1억 원 이상 오른 사례도 있었습니다. 양천구 목동 신시가지 전체 14개 단지 모두가 재건축 절차에 돌입했으며 8개 단지는 이미 정비구역 지정까지 완료된 상태입니다. 특히 목동 6단지는 규모와 입지 모두 강점이 있어 속도전이 중요한 승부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강변 최고 입지 용산정비창 재개발, 포스코 vs 현산, 승자는 누구? 서울 용산정비창 전면 1구역 재개발 사업, 총 공사비 약 1조 원 규모의 시공사 선정을 위해 포스코 E&C와 HDC 현대산업개발이 경쟁에 돌입했습니다. 6월 22일 시공사 선정을 위한 총회 개최 예정이며 3.3평방미터당 공사비는 약 900만 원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포스코 E&C는 38층 규모의 고급 주거시설을 제안하며 공사비 부담을 낮추겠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HDC 현대산업개발은 지하철 1호선 신용산역 통합 연결, 단지 내 상업시설 및 호텔 운영을 제안하며 복합개발의 이점을 앞세우고 있습니다. 단지명은 더 라인 330으로 제안되었습니다. 입찰 경쟁에서 지상 최고 38층, 건물 12개 동 규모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지 않는 수익성 높은 지역이라는 점이 사업자들에게 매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사업지는 한강 조망권, 서울 도심 접근성, 용산 개발 호재 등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최고급 주거시설이 들어설 가능성이 높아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강남 못지않은 인기? 하남, 용인 아파트, 경매서 감정가 웃돌며 낙찰. 하남, 용인, 성남 등 서울 인접 지역에서 감정가보다 높은 가격에 낙찰되는 고가 낙찰 사례가 증가하며 경매 열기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대표 사례로는 하남, UCT 대명루첸 리버파크가 감정가 7억 7,400만 원보다 높은 9억 9,900만 원에 낙찰. 용인, 이편한 세상 수지는 전용 84평방미터가 감정가 10억 4천만 원을 웃도는 11억 4,100만 원에 낙찰. 하남, 더샵 포엘시티는 11억 5,500만 원에 낙찰돼 최근 실거래가 12억 2천만 원와 큰 차이 없음.
이 지역들은 신분당선, GTX, 지하철 연장 등 교통 호재, 그리고 대형 쇼핑몰 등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 실거주 및 투자 수요가 동시에 높습니다. 낙찰가율이 대부분 80에서 90% 이상을 기록하면서 서울 외곽 지역 중에서도 가장 경쟁이 치열한 곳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서울 강남권과 가까운 지역이 경기 회복의 선두에 서고 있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특히 지하철 3호선 연장 등 하남 교통 개선 기대감이 부동산 수요를 견인하고 있다는 점이 주목됩니다. 서울 옆 안양도 집값 들썩, 전세 수요의 매매까지 고공행진. 경기 안양시 동안구의 집값이 3개월 연속 상승 중이며 올해 1에서 5월 동안 0.82% 상승했습니다. 과천 5.77%, 용인 수지 1.85%, 성남 분당 1.58%에 이어 서울 외곽에서 집값 상승세가 뚜렷한 지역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서울 접근성, 학원가, 교통망, 1호선, 4호선 등 이 강점이며 실거주 수요가 많은 지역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세 수요도 강세를 보이며 전세가가 오히려 집값을 끌어올리는 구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동안구 전세 가격은 2.34% 상승, 전국 상승률 상위권입니다. 최근 실거래 사례로는 평촌 두산 위브호계 전용 84평방미터 11억 1천만 원, 꿈마을 동아 12억 5천만 원 신고가, 귀인마을 현대홈타운 전세 8억 원 수준. 전문가들은 가격대가 낮은 외곽 지역일수록 전세가가 매매가를 견인하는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서울과 비교적 가까우면서 실수요 및 교육 환경까지 갖춘 지역이라는 점에서 안양 동안구는 앞으로도 주목할 만한 투자 및 실거주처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분양가 상승기에도 10억 이하 단지 있다. 수도권 실속 청약 노려야 할 때. 층간소음, 친환경 등 정부 규제가 강화되면서 민간 아파트의 제로에너지 건축물 기준이 확대 적용되고 있으며 이에 따라 공사비 증가로 분양가 상승 압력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도권 내 10억 원 이하 분양 단지가 여전히 일부 존재하며 실수요자와 청약 대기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6월 분양 예정 주요 단지 10곳 가운데 전용 84평방미터 기준 9억 원대에 공급될 예정인 단지들. 서울 고덕 강일 대청베르힐 9억 7,500만에서 9억 8,400만 원 예상. 경기 오산 세교 이테라 433가구. 경기 평택 금성백조 예미지 431가구. 인천 서구 호반 스위셀 1029가구. 전문가들은 지금이 가장 싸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으며 9년 만에 분양가가 2배 이상 오른 상황에서도 신규 분양은 여전히 기존 아파트 시세보다 2억 원 이상 저렴한 사례가 많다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중도금 대출 가능성, 브랜드, 입지 조건, 세대 구성 등 실수요자 기준에서 매력적인 단지들이 많다는 점도 언급됐습니다. 특히 최근 청약시장은 고분양가보다 실속 있는 분양가, 단지에 청약자들이 몰리는 경향이 뚜렷하며 기존 아파트보다 저렴하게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